네, 안녕하세요. 리치드리머입니다. 오늘은 태평동 소규모주택정비 관리지역에 대한 소식인데요. 대전에는 소규모주택정비 관리지역, 서울에서는 모아타운이라고 부르죠. 소규모주택정비 관리지역이 동구에 세 개가 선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중구에 세 곳이 현재 후보지로 있는데요. 구청에서 계속 설명회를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차 설명회를 가졌는데 그 중에 이제 태평동에 위치한 소규모주택정비 관리지역이 아무래도 입지로 가장 좋다 보니까 이 태평동을 한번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태평동 소규모 주택 관리지역이 펼쳐지는 곳은요, 예전에 태평동 사 구역이 재개발을 했던 곳입니다. 사 구역이 이천육 년에 한번 추진위원회 결성해서 쭉 하다가 이천십삼 년에 정비구역이 해제됐습니다. 그 후에 다시 한번 재개발을 추진했었는데요. 새로 건설되는 아파트가 하나 있었기 때문에 노후도가 깨졌습니다. 그러면서 재개발은 이제 불가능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중구청에서 생각할 때도 개발이 필요한 곳이긴 한데 재개발 구역 지정을 위한 요건이 안 되다 보니까 광역적으로 펼쳐지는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 지역으로 후보지로 국토부에 신청을 해서 국토부에서 후보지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차 설명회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어떻게 계획을 잡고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예전에 태평동 사 구역 다시 재개발 추진할 때 이런 식으로 한쪽은 가로주택정비 사업, 한쪽은 재개발로 이렇게 펼쳐졌었는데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후도가 깨지면서 재개발로는 이제 추진이 불가능했고, 태평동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이제 가능했었는데, 문제는 여기도 가로주택정비 사업이 이제 일만 제곱미터 이내에서 할 수 있는데 여기가 일만 오백 제곱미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로주택정비 사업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소규모주택정비 관리지역 후보지로 되면서 이만 제곱미터까지 할 수 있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쪽하고 이쪽을 다 이제 할 수가 있었던 거죠. 태평동 소규모주택정비 관리지역의 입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또 하나 요즘 충청권 광역철도 착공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러면서 태평동 소규모주택정비 관리지역, 태평동 모아타운 위치는 아무래도 태평동 오 구역보다도 역세권이 더 가깝다 보니까 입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소규모로 펼쳐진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이 소규모주택정비 관리지역으로 선정이 되면서 최대 이만까지 할 수 있게 되면서 조금 더 크게 할 수 있었는데요. 근데 최근에 또 한번 시행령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더 크게 할 수 있는데요. 그건 뒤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현재 일 차 설명회 때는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에서 최대로 크게 할 수 있는 면적이 이만 제곱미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구역은 이만 제곱미터로 총 사백일 세대를 놓고 이 구역은 백구십육 세대, 그리고 사 구역과 육 구역 합쳐서 한 백칠십육 세대, 이렇게 되다 보면 한 팔백 세대 정도, 전체적으로 팔백 세대 정도가 나오는 건데요. 우선 구역이 다 다르고 면적이 작다 보니까 음, 너무 소규모로 펼쳐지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 같은 경우는 원래 일만 제곱미터인데 소규모 주택 정비 관리 지역인 경우에는 이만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만 제곱미터까지 첫 번째 설명회에서 잡았었고요. 또 하나 요게 추가로 들어왔습니다. 사만 제곱 미만으로 할 수 있다는 조항이 들어오면서 어 이제 사만 제곱미터로 할 때는 이제 공공, 지금은 여기 태평동 같은 경우는 대전도시공사, 대전도시공사가 갖고 있는 트리플시티라는 이름으로 아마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대전도시공사에서는 대전 중구에 위치한 소규모주택정비 관리지역에 아마 직접 사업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공공임대 세대수가 십 퍼센트 정도 이제 들어가야 된다는 점이 있는데요. 그래도 이제 공공으로 하게 되면 여러 가지 혜택이 좀 있다 보니까 공공으로 추진하는 게 저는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만 제곱미터로 늘어나면서 이번에 이 차 설명회 때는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일 거점에 삼만 육천 제곱미터로 칠백오십 세대, 아까 말씀드린 사하고 육을 합친 거죠. 그러면서 한 칠백오십 세대 이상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이 거점은 그대로 만 오백, 여기 약 백구십육 세대, 한 이백 세대 정도 나오는데요. 이렇게 되면 한 구백오십 세대, 아까보다 훨씬 늘었죠. 아무래도 이 도로가 폐도가 되면서, 요 도로가 폐도가 되면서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 늘어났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 위쪽과 아래쪽에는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 지역으로 선정이 되면 국비 백오십억, 시비하고 구비 백오십억이 지원이 되면서 인근에다가 기반시설, 예를 들어 공원이라든가 주차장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 두 군데에다 이제 그런 계획을 잡아갖고 왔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이 계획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우선 어, 면적이 커졌다는 거, 그리고 세대수가 늘어나면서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장점이 있죠. 이렇게 칠백오십 세대 정도 이상이 들어오게 된다고 한다면 용두역까지는 굉장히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어, 상당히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어, 삼만 육천 제곱미터라고 한다면 이 옆에 있는 태평동 이 구역, 이 구역과 거의 비슷한 면적입니다. 이 구역이 가운데로 도로가 껴있다 보니까 거의 비슷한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른 재개발 구역과 태평동 모아타운 소규모주택정비 관리지역 일 거점과 비교를 해보면요. 태평동 가로주택정비 사업이 한 삼만 육천, 문화 이 구역 같은 경우가 삼만 구천이었죠. 칠백사십팔 세대를 지었고요. 용두동 일 구역은 더 작습니다. 사백칠십사 세대. 태평동 이 구역이 거의 비슷한데요. 여기가 육백팔십칠 세대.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가운데 도로로 인해서 세대수가 문화 이 구역보다 훨씬 더 못 나온 거죠. 중촌동 일 구역이 거의 비슷합니다. 삼만 육천육백오십이니까 팔백팔 세대. 그러니까 태평동 가로주택정비 사업도 팔백 세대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중앙 일 구역 오백오십팔 세대, 신안 일 구역 사만 천 제곱미터, 가오동 일 구역 삼만 사천. 그러니까, 어, 재개발이나 재건축 같은 구역들보다도 오히려 크게 가로주택정비 사업을 펼쳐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사업성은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사업이 진행된다면, 음, 동의만 빨리 받게 되면 첫 번째 정비구역 지정이 없고 추진위원회 설립이 없고 관리처분 인가가 없지요. 그러다 보니까 동의만 빠르게 받게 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 면적 사만 제곱미터 이내로 어, 새롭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태평동 모아타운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 지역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 대전 재개발 재건축 아니면 부동산 매매 상담 원하시는 분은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